어, 십구 장의 본문 말씀과 어제 했던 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본문 말씀은 어, 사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성경을 쭉 그냥 강의하듯이 짧은 시간에 쭉 읽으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사, 은사 부분이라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주사랑교회, 우리 학교에서 어, 또 믿고 하고 있는 <clears throat> 방향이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다음에 사역의 철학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이걸 제가 조금 짧은 시간이지만 사도행전을 전체를 내가 또 언제 설교할 시간이 있을는지 몰라서 제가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어저께 김한규 전도사가 어, 그 아볼로와 이 어제 큐티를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조심스럽게 잘 정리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주사랑교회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있는 그대로 어, 정리하겠습니다. 자, 어제 큐티를 펴시기 바랍니다. 한 장 넘기셔서 십팔 장, 아, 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은 어디를 펴야 되냐면 그 앞 큐티에 보시면, 어, 앞 큐티 이십삼 절, 이십삼 절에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게 하니라. 이게 아주 간단하지만 삼 차 전도입니다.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에요. 삼 차 전도를 시작하면서 아볼로 이야기를 시작한 거예요. 아볼로 이야기하는데, 어, 이십삼 절 이후에 사실은, 어, 십구 장 일 절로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아볼로 이야기는 삽입절입니다. 삽입절. 어, 성령께서 왜 삽입절을 여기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역, 그러니까 시간 순서를 보면 이십삼 절부터 끝나고 나서 십구 장 일 절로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볼로를 삽입해놨어요. 그만큼 아볼로가 중요한 인물이고 사도 바울 사역의 중요한 동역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예, 아볼로가 어떤, 누, 어떤 사람인지 그 성경에서만 해석을 해보십시오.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사람입니다. 알렉산드리아는 그 당시 알렉산드리아와 그 다음에 에베소와 그 다음에 로마와 또 그 다음에 거기 안디옥과 아주 세계 최고의 신학 요산지고 그 다음에 헬라 철학의 번성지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요새 같은 뉴욕이라든지 파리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이런, 어, 이런 곳을 상징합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이라 그랬습니다. 아볼로가 유대인, 유대인이니까 전통적으로 모세의 오경을 믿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언변이 능하다 했습니다. 알렉산드리아는 이 변증가와 논리와 최고의 학문을 길러내는 최고의 학문의 도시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훈련을 받고 학문과 논리와 변증가예요. 그 다음에 성경에 능통한 자라.
거의 사도 바울을 능, 어, 견줄 만한 성경에 능한 자라 그랬습니다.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예, 일찍 도를 배웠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거의 견줄 만한 사실은 지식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성경적인 지식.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기 전에 하고 좀 차이점은 예수에 관해서 자세히 알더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래서 이게 어떻게 알았을까? 스스로 안 건 아니겠죠. 분명히 사도행전 이 장에 있어서의 복음의 역사 이후에 간접적으로 그 당시 전 세계에서 모였으니까 그때 복음을 전해받았든지 전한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았든지 영향을 받지 않았겠냐 이 생각이 드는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은 성경을 읽었지만 바로 예수를 몰랐지만 이 사람은 예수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었어요. 그 다음에 요한의 세례만 알뜸이라, 알따름이라. 이게 이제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는 알았는데 요한의 세례만 알았더라 그래요. 근데 요한의 세례를 그냥 예수님의 물세례를 말하는 것인지 요한의 세례를 말하는 것인지 그거는 확실치 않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는 없어요. 예수를 지식적으로 안다고 구원을 받는 건 아니니까. 예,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절 읽어주세요. 시작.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미 예수를 지식적으로 알았는데 알아서 회당에서 가르칠 정도면 예수를 믿었다 할 수도 있고 안 믿었다 할 수도 있고 어느 누구도 주장할 수 없지만 중요한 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누굽니까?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둘이 짝짝이해서 사도 바울이 가는 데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사도 바울이 자기 수제자처럼 데리고 다닌 사람이에요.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이 사람 도를 풀어서 정확하게 가르쳐 제자 사역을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볼로는 정확하게 예수를 정확하게 믿은 사람이죠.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감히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예, 아보, 아볼로를 이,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와 함께하는 이 교회, 에베소의 교회에서 아볼로를 아가야로 파송합니다. 선교사로. 이 아가야는 고린도를 말합니다. 고린도, 아까 아덴과 고린도 다 하는데 고린도를 말합니다. 예, 고린도로 파송할 때 제자들이 편지를 썼어. 그러니까 편지를 써서 파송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변화를 받고 예수를 믿은 제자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을 절대 파송하지는 않죠. 예, 최고의 실력과 영적 자들을 파송한 거예요. 그래서 아볼로는 어, 그 뭐 생각할 여지 없이 정확하게 예수를 믿, 정확하게 잘 믿고, 그 다음에 바울과 브리스길라 아굴라 제자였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말씀 읽어주세요. 시작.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예, 성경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있게 전했죠. 어디에서요? 고린도와 아덴에서요. 그래서 브리스길라는 굉장히 훌륭한 영적 사역자다. 얼마큼 영향력이 컸냐면 고린도전서 일 장에 가면 고린도를 이야기할 때 내가 아볼로 파냐, 바울 파냐, 베드로 파냐, 예수 파냐 파가 생길 정도로 그 정도로 존경을 받고 예수 믿는 사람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여기다가 삽입을 시켰어요. 삽입을 시켰고 십, 십구 장 일 절은 아볼로와 상관없는 이야기로 봐야 됩니다. 십구 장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예, 아볼로는 이미 고린도에 가 있고 사도 바울은 이 지방이라는 것은 갈라디아 지방을 해서 행로를 해서 지금 에베소로 들어간 거예요. 에베소로 들어갔고 에베소 들어간 그러니까 아볼로를 만나지는 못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말씀 읽어주세요. 시작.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성령을 계시, 계심을 듣지도 못하다. 이게 이제 의아한 거죠. 분명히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훈련을 받았으면 성령을 왜 모르겠어요? 그 이상한 성령을 모르는데, 근데 이 사람이 그 보면 일 절에 보면 어떤 제자를 만났더라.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다. 그래서 이 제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이 아니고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오기 전에 아볼로에게 어쩌면은 지식적인 예수를 받은 자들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또 다른 제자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삽입절을 넣어놓은 것입니다. 예, 삽입절을 넣어놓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볼로가 그 전에 가르쳤던 제자들이 어, 제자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영향을 받은 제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사실을 생각해야 됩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러니까 성령의 계심도 알지 못한다. 삼 절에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요한의 세례니라. 그러니까 어, 이게 예수를 믿은 세례가 아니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이 제자들은. 사 절 시작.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바울이 예수를 증거하죠. 오 절 시작.
그들이 듣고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육 절 시작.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예수를 영접해서 세례도 받고 그 다음에 안수를 하며 성령이 임하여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열두 명 됐더라 해서 열두 명 제자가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볼로는 따로 국밥으로 떼놔놓고 사실 사도 바울의 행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안수했더라. 안수했더라. 안수해서 그러면 성령 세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 안수는 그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하뭐 해서 성령 세례를 받지 않는다. 이 말도 틀린 거예요. 안수를 하든 안 하든 성령 세례는 그 영적인, 그러니까 안수를 한다는 것은 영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 영, 영성의 그 전체 영, 영, 영성을, 영성을 끌고 가기 위한 영성 가운데서 성령이 더 강하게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수를 했냐 안 했냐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했다고 잘못된 것도 아니고 안 했다고 잘못된 것도 아닌 것입니다. 중요한 건 성령이 임하셨어요. 방언도 하고 모두 열두 명이 되더라. 그래서 성령 세례를 여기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방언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자, 십구 장 이십, 십구 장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예, 석 달 동안 회당에 들어갔어요. 예, 그 다음에, 어, 구 절 시작.
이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여기서 바울이 제자를 따로 세웠습니다. 두란노 서원. 그래서 이방 선교를, 이방 선교를 사실 선포한 것이 고린도 교회예요. 그래서 일 년 육 개월을 성령이 이 복음을 전하게 했고, 여기서 이방 선교를 따로 떼어가 두란노 서원에서는 십팔, 아니, 그 몇 절이죠? 구 절 읽겠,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랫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께서 이 년 동안의 복음 전하도록, 이거는, 이거는 사도 바울의 유례가 없는 일이죠. 그 하나님께 강력하게 이방 선교를 하셔요. 그 이방인을 선교를 위해서 하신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에서의 성령이, 성령이 안수와 방언의 사건은 제이의 오순절 사건이라 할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십이 절 시작. 제이의 오순절 사건으로 이방인을 위해서 더 강하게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어, 옷, 옷, 옷을 스쳐도 병이 나가고 귀신이 쫓아, 병이 나가고 귀신이 나가더라. 다시 따라하세요. 병이 나가고 귀신이 나가더라. 예수님이 귀신을 쫓고 병을 고쳐라. 그게, 그게 예수님의 복음 전도의, 땅끝까지 복음 전도의 중요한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오늘날 자꾸, 어, 자꾸 오늘날 스타주의적 철학적인 의미로 자꾸 이것을 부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성령께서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자, 지금부터 이제 주의해서 들으세요. 그런데 뭐냐, 거짓 사역자들의 모습입니다. 어? 오늘 한국에서 거짓 사역, 이 거짓 성령 사역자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특징은 첫째, 돌아다녀요.
돌아다닌다니까요. 말씀에서 교회 중심이 하지 않고 막 이상 교회 바깥에서 돌아다녀요. 돌아다니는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마술을 행한다 그랬어요. 이때는 유대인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유대인들이고 성경을 아는 자가 마술을 행한다. 그 마술이라는 건 성령의 영적인 사역이 있고 성령이 아닌 기술이, 귀신이 영적 사역을 하는 것을 마술이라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들을 하는 일은 그 다음에 시험 삼아 예수의 이름을 해요. 그 다음에 바울의 전파는 예수의 이름을, 그러니까 자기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도, 믿지 않는데도 그 성령 사역 비슷한 영적인 귀신 사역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말씀 읽어주세요. 시작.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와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제사장 스게와 아들 일곱 가지. 그러니까 영적 교회 깊이까지, 지도력, 지도층까지, 목사까지 깊이 교회 깊이 침투해 있어요. 지금 우리 한국에요. 이게 진짜 큰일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짓 영, 성령 사역을 가지고 그냥 씩 하면 쓰러지는 척하고 그냥 누워있다 일어나고, 예? 손만 대면 뒤로 넘어가는 것 같고 막 발버둥 떨고, 이 전부 다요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가 거짓말 때문에 진짜가 매도되는 지금 상황인 것이죠. 아무리 거짓말이 구십 퍼센트를 하더라도 성경에서 진짜는 진짜로 이야기하고 거짓을 가려내야지, 이봐 거짓말이니까 성령 사역 방언 없다, 귀신 쫓아내는 거 없다, 영적 사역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 그 다음에 말씀 읽어주세요. 시작.
스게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 음, 음.
<laughs> 네, 계속 읽어주세요. 시작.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십육 절 시작. 네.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저 너무 재밌는데 <laughs> 내가 예수 따라 바울다 니는 누구냐. 그래가 상하고 벗은 몸으로. 그래서 발가벗겨집니다. 반드시 세상적으로, 매스컴적으로, 교회적으로 이거는요, 참 추잡스러울 정도로. 그래서 교회가 권위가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뭐 베레아 귀신에서 귀신을 쫓아, 귀신 쫓아내는 거 맞아요. 결국 보는 게 귀신이 귀신을 쫓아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온 성적인 문제, 거짓 쓰러지는 거, 이게 진짜 큰일이에요. 나도 유튜브 보다 보면 막 거짓 쓰러지는 거, 나는 영적 분별이 있기도 해서 거짓 쓰러지는 거 다 알거든요. 아, 몽둥이가 뜯어 패고 싶어요. 그 목사들. 그, 그 진, 진짜, 진짜 큰일 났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하게 잘못되어 있지만, 그 지금 병이 나고 악기 나고 방언이 있고 예언이 있고 성령의 은사는 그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단지 아 내가 안 왔구나 이렇게 믿어야 되는 것이지, 없다고 자고 내가 안 받았다고 저 거짓말하면 안 돼요. 보통 방언 부인하는 사람 안 받는 사람이 보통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십칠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를
자, 끝까지만 하고, 끝까지만 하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빨리 펴세요. 일 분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예, 방언에 대해서 이제 은사 중에 방언이 이제 가장 기본으로 시작하는데 어쨌든 방언에 대해서 방언이 없다 하지 마라, 뭐 방언은 뭐 애국어다 막 이야기를 하는데 사도 바울이 성경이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만 하고 몇 군데만 읽고 내가 여러분의 눈을 그냥 보세요. 방언 십사 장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중요한 건 방언은 개인적으로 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언은 뭐냐면 교회에서 해라. 공중 앞에. 그러니까 방언을 할 때는 방언의 방법입니다. 방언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방언은 너 개인적으로 골방에서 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자랑하듯이 하지 마라. 당 교회에서 은사 집회란 이렇게 해서 공공적으로 방언을 할 사람만 모여가지고 사모한 사람 교육을 하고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대중 집회에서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오 절 시작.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오 절에 방언을 그 하라는 말이에요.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 방언을 해도 된다는 말이에요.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예?
하기를 원한다고 해요.
방언을 해도 된다는 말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십삼 절 읽겠어요. 시작.
어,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예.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예, 방언은 영적인 영의 기도라고 해서 영의 기도. 마음으로는 뭐냐, 우리 지적인, 우리 언어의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시작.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사도 바울은 방언을 해야 안 해요?
합니다.
합니까 안 합니까? 십팔 절에 의하면 하죠. 그 다음에 방언하는 걸 좋아해요 안 해요?
한다고요.
감사한다 그랬잖아요. 다 내, 나한테 그 방언의 사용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예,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교회에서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말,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빨리. 단 방언은 남을 가르치고 공중에서 전도나 공중 예배에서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 방언으로 가르칠 수 없잖아. 못 알아들으니까. 그 다음 이십육 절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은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이십칠 절 시작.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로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이건 공중 예배에서의 방언입니다.
만일 통
개인적으로 하는 상관은 없는데 서로 여러 사람이 있을 때는 방언을 말할 때는 알아들어야 되니까 이 사람이 몇 사람이 하고 통역하는 사람, 통역 은사가 있습니다. 그게 안 받아보는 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겠죠. 통역 은사를 하는 거예요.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십 절 만일 통역자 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그렇죠. 자기 개인 기도는 하되 개인 덕을 해야 돼. 공중 앞에서는 통역이 있으테라. 단 은사 집회를 위해서 목사가 충분히 교육을 하고 그 집회의 목적으로 갖고 있는 데서는 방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방언에 사용하는 방법을 이야기한 것이지 방언을 하지 말라. 그래서 한, 한 절을 떼다가 방언하지 말라 봐라. 천사의 말하고 울리는 꽹과리다. 어? 소리 나는 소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없는 지식으로도 깨달을 수 없는 마음을 벽을 깨, 성령이 깨트려 주시고 그것을 위해서 성령의 은사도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활용하게 하시고 한국교회에서 이 성령 은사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 팔이하듯이 장사하는 수없는 이, 이 잘못된 귀신에 씌어있는 수없는 영적 은사들을 잘 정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너무 길어서 미안합니다.
네.